고흥군은 2024 국가유산 미디어 아트 고흥 분청사기 요지 행사를 개막한다고 밝혔습니다. 화화1250 고흥에서 피어난 열정의 꽃 분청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사에서는 2024 국가유산 미디어 아트 고흥 분청사기 요지의 고흥 분청사기만의 특징과 역사성을 현대 기술에 융합한 다양한 콘텐츠와 시각적으로 아름다우면서도 감동을 선사할 20여 개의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분청문화박물관의 약 100m의 외벽을 활용한 초대형 미디어 파사드인 파란만장, 고흥의 특산물과 분청사기를 그대로 즐길 수 있는 미디어 고흥 다도, 고흥 분청사기 가마터에서 펼쳐지는 융복합 퍼포먼스인 화화1250 등이 처음 공개됐습니다.